아빠 선물 뭐 줄 것 같아? 뭘 것 같아 선물?
아니에요.
어, 어떻게 알았지? 봤어? <laughs> 아,
<laughs> 봤어?
아니에요.
아 유준이 봤어? 아, 못 본 줄 알았네. 짜잔!
이 좋아, 귀여워.
아니에요.
<laughs> 유한이한테도 자랑해줘, 유준아.
아니에요.
나 이거 있다. <laughs> 귀여워.
아니에요.
아, 귀여워. 자, 유준이 꼭 가까이야, 꼭.
맞지?
꼭.
아빠가 해줄까?
귀여워. 그치?
어이구.
그렇지.
아니에요.
아빠도 한 입만 주면 안 돼?
<laughs> 맛있겠다. 유한이가 부럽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어, 유준아.
유준아, 아빠도 한, 한 입만 하자. 아빠가 줬는데. 유한이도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?
아니요.
네. <laughs> 근데 유한이는 어? 다른 분유 먹자. 백.
네.
어, 아빠 주는 거야?
어디, 이제 맞아요.
우와, 유준 최고다. 오리 줘요?
아빠 한 입만.
아니야, 아니야.
한 번만. 아빠 한 입만 할게.
아이고, 이뻐라.
고맙습니다. 유준이가 줬어?
응? 오리가 빠졌다. 에휴, 유준이 최고다.
유준이 다 먹어.
따지, 따지.
바나나 우유.
빠진지, 아니에요.
응.
맞아, 바나나 우유.
예.
유준이 맛있게 먹어. 유준아, 동생 또 바나나 우유. 형아, 나도 줘. <laughs> 유준이 해줄까?
음.
<laughs> 유준아, 오리 어떻게 울어?
<laughs>
꽥꽥 하지. 동생 봐.
어머니, 아버지, 아버지.
할머니, 맞아.
야, 동생도 꽥꽥한다?
맞아, 할머니 아버지 집 앞에 있지?
이거 봐. 동생이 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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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. <laughs> 유준이도 꽥, 꽥,
깍깍.
꽥, 꽥.
<laughs>
<laughs> 뭐, <laughs> 오리야?
귀여워.
나,
귀여워.
주세요.
나,
아빠 줘.
네.
아빠 줘.
아, 아,
아빠 줘.
엄마, 엄마,
엄마한테 할 거야? 아, 엄마 주고 와. 아빠 줘.
엄마, 엄마, 엄마.
엄마랑 할 거야? 엄마한테 주고 와.